저는 크로스핏 하러 왔습니다. 입구 찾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전 지금 운동 다 끝났는데요. 어, 상당히 재밌습니다. 어, 너무 친절하시고요. 너무 재밌어요. 친구도 사귀어가지고 사진도 찍었습니다. Good! 보여드릴게요. 크로스핏토리안. 운동이 끝났습니다. 집으로 가겠습니다. 끝. 아, 개운하다. 이 주 만에 운동 좋다. 예. 어, 호주 크로스핏 후기. 일단은 남의 눈치를 안 봐도 된다. 두 번째, 너무 넓고 쾌적하다. 단점, 물이 없다. 정수기는 있다. 컵은 있어야 된다. 집이랑 너무 멀다. 와, 근데 호주가 제일 위험하긴 하다. 밤이 너무 어두워. 그래서 물을 샀고요. 근데 목이 너무 말라가지고 물을 조금 마셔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무서워. 아, 저는 집에 가려는 버스를 기다리고 있는데 배가 너무 출출해가지고 어, 오베이글 남은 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양념치킨 맛 나요.
Where is you from? Eh, Franco.
Suiza. So, oh yeah, you got door.
음, 머리가 돈다 돌아.
Yeah, yeah. All right. Okay. So it's it's.
커스터드 애플. 아, 그걸 풀어먹은 거야? 어때? 맛있는데? 맛있는지 모르겠다. 음!
왜 좋아해?
뭔가 뿌듯하다.
어이구 세상에 애기다 보면.
요리 선물해주기. 음. Same. One, two, three. Legend view. 재밌겠다. 카지노입니다.
여기서 식사할 것 같습니다. 어, 엄마가 이거 샀어요. 이거 소고기. 잘 먹겠습니다. 먹어보자. 소고기. 음.
대박.
터치. 어제 좀 밤새 놀다가 좀 늦게 일어났는데 아침을 먹어보겠습니다. 제 아침입니다. 너무 조용하네요. 아무도 없어서. 그냥 시티에 있는 공원 왔습니다. 맥도날드 사가지고 같이 먹고 있어요. 카페 왔어요. 프랑스 제과점? 커피 타임. 마카롱. 쌀국수 먹으러 왔습니다. 나온다.
그것도 그렇긴 해. 물부터 줘야 돼.
쌀국수 왔습니다. 브리즈번 호주 쌀국수. 맛은 어떤지? 음, 와, 맛있다.
깔끔하게.
<laughs> 오늘 너무 힘들었다. 내가 참 담아볼게. 쇼핑하는 중인데 예쁜 게 없어서 지금 우울해요. 왜 이쁜 게 없는 거야? 왜 이쁜 게 없어? 저거 먹을 거예요. 주문 완료. 좀 폭력적이게 생겼긴 하다.
우와.
우와. 다 같이 먹자. 나 혼자 절대 못 먹어. 먹어봐. 그냥 응. 고기랑 감자튀김이야. 근데 난 마네킹 빵이 뭔데? 말이 안 돼요. 마네킹 빵이 어떻게 저렇게 크냐고. 이렇게 세일을 해도 한국이랑 가격이 똑같아요. 오늘은 다른 데서 공부를 하게 되는데요. view가 장난이 아닙니다.
It's beautiful.
Yes. 음.
Hi.
저희는 공원에 왔습니다. 프로틴 우유랑
미친 거야.
아, 누나. 음!
맛있어? 이거
그냥 간장치킨 맛, 간장치킨 맛. 음! 나 혼잣말 한마디만 할게. 야, 각도가 왜 이러냐면요. 놓을 데가 없어서 무릎 사이에 끼고 놓고 찍어서 그래요. 어떻게? 요렇게. 학교에서 좀 낮잠 자고 닭발 먹으러 갑니다. 나무 완전 커요. 와. 자고 나니까 눈이 좀 맑아진 기분이야. 그니까. 음, 닭발 먹으러 왔습니다. 닭발 웨이팅 삼십 분째.
어떻게 볼 수 있냐?
닭발 기다린 지 한 시간째.
나 이게 한 시간째.
어, 미쳤다, 미쳤다. 짠. 잘 먹겠습니다.
그니까 계란찜 냄새가
음, 너무 커요. 주먹밥.
찍어라 그랬는데 하나도 안 찍어.
간장.
맛있지?
한국이야.
근데 한국에서 먹는 치킨 중에도 맛있는 편?
어.
어.
아, 어젠가? 복날이었잖아. 가브리엘 고마워.
가브리엘이 알려줬어?
가브리엘이랑 데이트하기로 했는데 여기서 퇴짜 맞은 것 같잖아. 후라이드. 국밥 먹고 한 공기 밥을 더 먹을 수 있는가?
너 먹을 수 있어?
아, 못 먹어.
음. 우리 학교에 그런 애들 많던데? <laughs>
어, 아니 먹어. 아니 못 먹어. 오빠 먹어.
나는 못 먹지. 아, 가끔 먹긴 해.
진짜 쫄쫄 굶었을 땐 가능해.
맞아.
나 사, 우리 사람이 아니야. 같이 내자 오빠. 그냥 와서 같이 치워주자. 시작.
오, 오, 기술 들어갔다, 오.
완성. 매너손. 호주, 호주 횡단보도는 이걸 눌려야 바, 불이 바뀝니다. 이게 바뀌어가지고 못 찍었어요. 죄송해요. 아니 사실 승은이 오빠랑 민진이 언니가 스카이덱 보자고 그거 전화 왔었는데 닭발 다 먹고 사실 너무 피곤하고 몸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먼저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미안해 언니 오빠들. 저희 사십 분 걸려서 가야 되거든요. 드디어, 드디어 두 번째 횡단보도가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그럼 저희 바뀝니다. 해리포터 던전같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 문을 열고 나가면 된다. 저는 아이씨에서 타기 때문에 줄을 걸어가야 됩니다.